안녕하십니까. 저는 전라도 광주에서 알이랑모터스를 운영하고 있는 조운수입니다. 엊그제 뉴스에 보도가 되어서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전기차가 사상 최대 규모의 리콜이 진행되었습니다. 현대차 아이오닉 5, 기아 EV6 등 전기차에서 이 충전장치의 소프트웨어 오류가 발견되어 가지고 자발적으로 시정조치 리콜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리콜은 전기차 리콜 중에서 가장 큰 규모입니다. 현대 기아차 전기차의 약 17만 대에 대해서 자발적 시정조치 리콜입니다. 대상 차종은 현대자동차에서 생산한 전기차 아이오닉 5 그리고 6 9만 3천여 대와 그 다음에 제네시스 GV60과 GV70 또 80 모델이고요. 이거는 한 2만여 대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기아에서 생산한 EV6 차량 5만 6천여 대. 이런 차종들이 통합 충전 제어 장치를 쓰고 있는데 점검 과정에서 동일한 소프트웨어의 오류가 발견됐다고 합니다. 이 오류로 인해서 12V 저전압 배터리의 충전이 불가능하고 최악의 경우에는 이로 인해서 운행 중에 차량이 멈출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국토부는 17만 대에 대해서 진행되는 이번 리콜은 전기차 리콜 중에 역대 최대 규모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테슬라의 전기차 모델 3와 모델 Y에 대해서도 오는 21일부터 리콜이 진행됩니다. 저속주행이나 후진 시에 보행자 경고음이 울리지 않아 가지고 안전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근데 테슬라는 그 리콜 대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또 현대차의 아반떼 6만 1000여 대는 이 전조등이 상향등으로 고정이 되어 가지고 맞은편 운전자에게 눈부심을 유발할 수 있는 문제가 발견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차량도 조치를 받아 가지고 입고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기아 레이에서는 햇빛 가리개가 안전기준에 맞지 않아서 각각 또 리콜 대상에 포함되었습니다. 이렇게 이번에 리콜 대상에 오른 건 12개 차종 총 23만 2천여 대가 대상에 올랐습니다. 여러분들 차의 리콜 대상 여부와 구체적인 결함 사항은 자동차 리콜센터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홈페이지에서 여러분의 차량 넘버를 치고 들어가면 무상수리와 리콜 사항이 뜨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확인하시면 되고요. 리콜이라고 하는 것은 기간이 정해져 있지 않고 서비스를 해 주는 것이고요. 무상수리는 기아나 현대나 이런 제작사에서 기간을 정해놓고 무상수리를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기간이 정해진 기간이 넘었을 경우에는 해주지 않기 때문에 혹시 중고차를 구매하신 고객들께서는 새로 이렇게 차주가 바뀐 대상자들에게는 따로 무상수리는 통지가 가지 않기 때문에 중고차를 구매하셨다면 내 차가 혹시 리콜이나 무상수리 대상 차종이 아닌지 꼭 확인하셔서 무상수리를 날짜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무상수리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 리콜센터 홈페이지에는 무상수리가 안 떠 있는데 제작사에 전화를 해가지고 물어보니까 무상수리가 떠 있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리콜센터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고 없더라도 기아차면 기아, 현대면 현대에서 서비스센터 전화하셔서 무상수리권이 있는지 한 번 더 확인은 해볼 필요는 있는 것으로 저는 확인을 했으니 참고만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리콜 대상에 오른 차종들, 특히 전기차들 어떤 차종이 있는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빨리 현대에서 자체 개발한 스마트 스트림 2500cc 엔진, 오일 소모가 심한 이 차량들도 저는 리콜이 빨리 진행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이 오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